안녕하세요, 꾸님 여러분, 장민이에요. 오늘은 제가 목소리도 조용히 하고 화장실에서 찍는데 몰카 할 게 아니고 오늘은 지금 해피님과 해피님이 찍고 계셔요. 예전에 미션 야생, 지난번에 <laughs> 미션 야생 어, 져가지고 일 점 차이로 져가지고 벌칙을 받으려고 했는데 휴지 따기는 너무 아프더라고요.
지난번에.
제가 볼이 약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샤워기로 물을 맞으면서 노래 한 소절 부르기 할 겁니다.
봄, 이게 코아티비에서 봄수님이 했던 거죠?
옷 버리고 할 거예요. 어차피 빨래 할 거니까.
자, 입에, 입에 물을 넣으셔야 돼요. 슬레 부르세요. 하이라이트 부분 가장 좋아하는 부분이요.
내가요?
네.
물 넣을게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장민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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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이렇게 옆으로 해서
아! 이렇게요? 이렇게요? 옆으로 하고 틀면서 부르는 거예요?
어 옆으로 입에 넣어야 돼요. 물을 마시 참으면 숨 참 마셔요.
마, 마시면 어떡해요?
마시면서 해요.
알았어요.
자, 장민님의 생쇼타임. 약간 자기가 늘 거예요.
아, 자, 문 잠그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장민님 안경 벗으니까 약간 눈 작아 보여.
자, 알았죠? 눈 떠가지고
무슨
보이질 않네. 아니 너를 찾아 다시 너를 켜가가그.
장민님 소감 한 말씀. 소감 한 말씀.
왜요? 몰라요.
어, 제 생각 들어요? 제 생각 들어요.
한번 해봐요. 번외표. 번외표.
저도 저도 아니 저기요, 저는 원래 예정이 없었거든요.
한번 해봐요. 번외표. 해피님도 하는 거 보고 싶을 거 아니에요.
안 돼요.
자, 얼마나 웃긴지 한번 보자.
아, 아 왜, 왜 제가 해야 돼요? 그럼 저는
아, 내 옷.
저는 저는 오성환츠상 오에스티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제 옷. 오케이, 해보세요.
아, 왜 내가 해야 되지? 장민이 벌칙 아니에요, 이거?
<laughs> 번외표, 번외표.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이거 이거 하기 싫은데?
나한테 말고, 나한테 말고. 해보세요. 얼굴 버리고.
아, 하기 싫어요.
해보세요.
안 할래요.
해보세요.
안 할래요. 아!
<laughs> 소감 한 말씀.
안 할래요. 장민님이 해야지 뭐 제가 왜 해요.
왜 한번 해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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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버리지 말고.
그러면은 무슨 노래 부를까요?
네. 아니면 휴지 따기 나오잖아요, 그요.
무슨 노래 부를까요?
아무나 불러요, 자신 있는 걸로.
장민님이 정해주세요.
정해달라고요?
네.
음...
제가 안 한 노래로.
안 한 노래로?
네.
그림자까지 좋아 불러요.
예? 알았어요.
예.
이거 굳이 제가 해야 되는 거
이거 은근 힘들어요. 해봐요, 해봐요.
음.
해봐요.
그림자까지 좋아. 어떡해. 나에게 웃을 것 같은 기분이 니까 이거 시키고 제가 왜 해야 돼요?
아니, 아니, 아니.
아요. 장민님. 이거 왜 하냐고요?
잠깐만 들어봐요. 자, 여기서 클로징하게.
장민님 솔직히라고요 지금.
따뜻해.
유세민? 장민?
아니.
자, 엔딩 하세요, 엔딩. 자, 지금 빨리. 어, 나도 또 타라. 이제 끝냅시다. <laughs> 결국 포기한 거예요? 우리 씻읍시다, 일단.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아우, 만신창이네요, 아주 그냥. 결국 포기한 장민님. 좋아요, 장민. 오랜만에
이거 해야죠. 이거 해야죠. 이거 해야죠.
어차피 씻을 거라서.
오늘 여기까지.
오늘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안녕.
넵.